개미는 오늘도.
차바위, 심스 스크린, 반대편 건네줄 때 파울이 불립니다.
네, 힉스 선수는 지금 본인은 볼 맞췄다고 심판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
네, 어, 아이자 힉스 오늘 개인 반칙 세 개째가 되는 순간 여기서 차바위 선수가 패스를 건네주려고 할 때 반칙이었거든요. 동료를 활용하는 플레이도 잘 만들어주고 있는 헨리 심스입니다.
네, 어느 정도 이제 케이비엘 리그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본인에게 수비가 많이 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임동섭 선수가 볼을 놓치면서 지금 공격권이 전자랜드 쪽으로 넘어갑니다. 심판한테 맞았거든요. 아, 피하는 <laughs> 순간에 맞았군요.
어, 진짜 아프겠는데요.
네.
아, 피하는 순간에 맞았군요. 어, 진짜 아프겠는데요. 네.